One under요.
Two under요.
저 3 under요. Two under. 아니, two over요.
야, 저희 집에 가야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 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국이 골프를 얼마나 왜 잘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친구들 나이 때 이미 언더를 치고요. 화이트나 레드에서 2분을 치고요. 저희보다 월등한 스코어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선수가 점점 자라서 결국에는 뭐 박세리가 되고 다 그렇게 되는 거죠. 하여튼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서 저는 대한민국 골프의 미래를 봅니다. 잠시 각자 개별 각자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학교는 어디 다니는데?
화연초요.
고향에?
상인초요, 상인초.
상인초가 어디야?
부천, 경기도 부천이요.
목동도 있어?
네, 저요.
아, 그래. 화이트에 쳐 아니면 레드에 쳐?
Ten under요.
레드에 쳐?
아, 화이트랑 레디.
레디에 치면 몇 개 쳐?
언더파. 3 언더? 저 two under. 저 1등.
너네는?
세계 1등. 아니, 세계래. 전국 1등.
레이디에서 치면 4 언더까지 쳐봤고요. 화이트에서 치면 1 언더까지 쳐봤어요.
자기는?
저도 레디에서 치면은 2분?
2분.
네.
그럼 대회도 나가고 랭킹도 있고 있네.
네, 저 있어요.
그래?
네, 천천히 치셔도 돼요. 저희 오늘 소풍 나왔어요.
아예 잘 치실 것 같은데.
아, 못 쳐.
소풍. 야,
여러분이 진짜 우승하고 막 그러면 저도 영광이고.
아.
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어릴 때의 그 어떤 인터뷰가 기록에 남는 거예요. 예, 반가웠어요.
네.
네, 아까 제가 인터뷰했던 바로 그 친구들 파3에 지금 웨이버 걸려서 치는 걸 한번 지켜볼 수 있어요. 네, 진짜 여기 올라왔어요. 아, 좀 짧았습니다. 아깝습니다. 오, 부드러워. 오, 부드러워. 대단해. 반 스코어 어떻게 되세요? 불러주세요.
One under요.
Two under요.
저 3 under요.
Two under. 아니, two over요.
야, 저희 집에 가야겠습니다. 저희 집에 갈게요.
저 이거 사실 two under요.
아, 하여튼 진짜 훌륭한 선수가 되길 바래.
아, 감사합니다.
될 것 같아.
다들 지금 저거 퍼트하는 거 한번 봐봐라.
야, 다들 two on하고 한 명만 살짝 오버했어요. 참 어른으로서 부끄럽습니다. 어이, 나간 게 아니네요. 온그린 했어요.
네 명 다 온그린. 아.
네 명 다 온그린 했어요.